그 통계적 확률 그거 말 잘 알아들었냐 이 얘기거든. 잘 차분하게 읽으면 돼. 그 필수예제 5번이 흰 공, 검은 공 합쳐서 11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. 그래서 흰 공, 검은 공 합쳐서 11개. 이만큼 들어있는데 여기서 공을 동시에 두 개를 딱 꺼내. 그리고 색깔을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었대. 두 개를 꺼내서 확인하고 집어넣었어. 그랬더니 뭐라고 나왔냐면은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와. 여러 번 반복을 했더니 11번에 두 번꼴로 둘 다 모두 흰색. 그러면은 둘 다 흰 흰이 나올 확률이 11번에 두 번 꼴이라니까 11분의 2다. 이 얘기 해준 거지. 그러면 이제 이거는 통계적 확률이고 수학적 확률은 뭐냐면 전체 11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둘 다 흰색 나오려면 흰색이 X개, 흰색이 X개 있다고 치면은 X개 중에 두 개 다 뽑은 거랑 같다 해서 이렇게 찾으란 소리지. 그래서 지금 흰색이 몇 개가 들어가 있냐고 물어봤어, 문제가. 이런 상황이라면. 그러면은 11번에 두 번 꼴인 거랑 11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흰색 중에서만 두 개가 나왔다. 이렇게. 이걸 풀면 돼. 이걸 풀면은 11C가 11, 10, 2고. 그러면 11분의 2 곱하기 2분의 11분의 10. 이게 XC2. 11, 11, 이거 없어지고 10 나와야 되네. 그러면 이제 X가 몇이야? 5, 5, 4. 이렇게 되니까 X는 5. 다섯 개가 들었겠군. 이렇게. 자, 밑에 걸 해봐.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이 같다. 이렇게 해서 푸는 거야.